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시청 앞 대로 5시에 시작합니다. 참가 안내는 촛불행동 공지 채널, 네이버 카페 등에서 확인해 주십시오. 다음 주에 더 많은 분들 나오실 준비 되셨죠? 마지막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구호를 외치고 14차 촛불대행진 마치겠습니다. 목이 쉴 때까지 외치고 힘을 모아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민생참사, 외국참사, 안보참사, 참사정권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 집권이 참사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치졸한 보복정치 윤석열은 퇴진하라! 책임지지 않을 거면 당장 내려오라! 윤석열을 퇴진하고 나가서 오지 마라! 퇴진이 추모다! 추모다! 퇴진이 평화다! 퇴진이 추모다! 퇴진이 평화다! 감사합니다. 14차 촛불대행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쓰레기는 오늘 비가 와서 피켓이 아마 많이 찢어졌을 겁니다. 쓰레기는 모아서 인도 쪽으로 모아주시면 우리 스태프들과 자본가 분들께서 치워오신다고 합니다.